자, 오늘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운전하고 갈 때 운전 많이들 하시잖아요. 또 길을 걸어갈 때 내가 가고자 하는 그러한 길 가운데에 황당한 어떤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사고의 위험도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또 황당한 일이 무엇이냐면 공사 중 우회로 가십시오. 우회도로로 가십시오. 이런 표지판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시간 약속에 늦었다 할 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또 어떤 사람들은 병원을 가야 되는데 그 시간이 얼마나 고통의 시간이겠습니까? 자, 이렇게 갑자기 인생에 예기치 못한 우회도로, 이 우회도로를 만나면 누구나 견디기가 좀 힘들고 어려울 것입니다. 꿈의 사람 요셉의 인생도 바로 그랬습니다. 요셉의 나이가 17세가 되도록 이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죠. 그냥 별 걱정 없이 살아가는 부잣집 도련님과 같은 그러한 인생을 살다가 전혀 예기치 못한, 예상치 못한 인생의 우회도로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들은 이것을 시련이다 하고 고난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는 이것을 우회도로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우회도로라고 하여도 길이 있다라는 것이죠. 돌아가고 돌아가지만 그래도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멈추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멈추지 아니하고 계속 그 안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회도로로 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어떻게 이 요셉을 이끌어 가시는가 함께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요셉의 형들은요, 세겜의 양떼를 치러 갔습니다. 세겜이 어떤 곳입니까? 몇 년 전만 해도 유일한 야곱의 딸인 디나가 성추행을 당하여서 아주 안 좋은 경험을 한 끔찍한 사고를 당한 곳이 세겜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 사건으로 인하여 어떻게 되었습니까? 야곱의 아들들은 세겜의 성읍 사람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고 또 그들이 할례를 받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할 때 기습하여서 그 성읍의 모든 남자들을 죽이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몰살하는 그러한 피해 사건이 일어난 곳이 세겜이죠. 여러분, 이 소문이 주변에 퍼져서 주변의 가나안의 민족들이 이 야곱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식솔들에게 집중하여 저들에게 복수하려는 마음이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호령하셔서 이 야곱의 그 식구들을 다 안전하게 베델로 옮겨주신 사건, 그 사건이 있는 데가 이 세겜이라는 지역이죠.
여러분, 저 같으면 그곳을 다시 찾지 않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야곱의 아들들은 그곳을 찾았습니다. 왜 찾았습니까? 목초지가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주변은 우리가 잘 알듯이 가나안 땅이지만 목초지가 있는 곳, 그리고 사막 지역으로 이렇게 구분되어서 목초지가 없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목초지를 찾기 위해 이곳 저곳을 다니다가 결국에는 세겜이라는 지역까지 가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여러분, 그런 속에서 이제 야곱은 아들들이 걱정이 되어서 요셉을 세겜에게 보냅니다. 사실 여러분, 하인을 보내도 되지 않겠습니까? 신하를 보내서 빨리 가서 그들이 거기에 잘 있는가, 안전한가, 세겜이라는 땅에 갔으니 얼마나 걱정됐겠습니까? 그래서 하인들을 보내도 되지만 특별히 막내, 자기가 정말로 아끼는 요셉을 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무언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14절을 잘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 제가 읽어볼 테니까 눈으로 따라오십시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이게 핵심입니다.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여러분, 이러한 것을 통하여서 야곱에게 이것을 이렇게 임무를 주어주기 위해서 신하를 시킨 것이 아닙니다. 신하를 시켜도 될 것인데 특별히 이 요셉에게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히브리 말로 이 원어로 조금 이 뜻을 좀 자세히 보면 너가 가서 잘 관찰하고 검사해 보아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하고 관찰하라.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보았지만 요셉은 형들의 그 죄악의 모습을 그냥 가감없이 필터링 없이 그냥 아버지와 식구들 있는 자리에서 이야기했던 그러한 정말로 좀 뭐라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때묻지 않고 순진하고 그리고 그냥 불의에 대해서 넘어가지 않는 그러한 성격이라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에게 그러한 임무를 주어줍니다. 형들이 잘 있나 안부를 전하는 것 외에 좀 더 너는 그들을 관찰하고 그들을 보아서 세겜에서 딴짓하고 다른 짓 하지 않는가. 이 많은 양떼를 가지고 갔는데 이 양떼를 돌보지 않고 또 다른 데로 새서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흥청망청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세겜 지역에 그 안 좋은 일들이 있었는데 다른 주변의 종족들이 이 세겜에 와서 이 아들들을 해하려 하는 일들은 또 없는지 너는 좀 보아라. 다툼이 없는가 좀 보아라 라고 하여서 보고 돌아와 나에게 이야기하라고, 그러니까 감시하라는 그러한 임무를 주게 되는 겁니다. 감시자로 세웠던 것이죠.
여러분, 야곱은 아들들이 걱정되었지만 예전처럼 세겜이라는 곳에 좋은 감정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그 안에서 이제 이 아이들이 잘 있고 있는지, 또 정말로 양을 잘 치고 있는지, 다투고 있지는 않은지 그렇게 이제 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좀 이상한 것은 분명히 이곳이 위험한 곳이라는 것을 야곱도 알고 있었던 것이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요셉, 어린 요셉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좀 경호원이라도 붙여주고 좀 힘 있는 어떤 장수라도 좀 붙여주면서 갔다 오라고 하면 되는데, 또 반대로 요셉도 좀 아버지, 제가 좀 겁이 납니다. 세겜이라는 곳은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좀 저에게 장수를 붙여주시든지 아니면 좀 어떤 여러 사람들하고 좀 같이 갈 수 있도록 경호원도 좀 붙여주시든지 이러한 이야기를 해야 할 것인데 요셉도 그러한 이야기를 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아버지 말에 군소리 없이 그냥 순종하고 세겜으로 떠납니다. 마음의 두려움이 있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야곱은 순종하고 아버지 말에 따라 그렇게 이제 세겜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요셉은요, 마냥 아버지 앞에서 어리광 부리는 막내가 아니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고 길을 떠나는 것 보니 꽤 믿음직한 그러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야곱도 그것을 알기에 요셉에게 그 임무를 주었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을 통하여 우리가 순종의 모습은 무엇일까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순종이라는 것은요, 변명과 핑계를 대지 않습니다. 나의 상황과 나의 모습 속에 좀 경호원도 붙여주세요. 좀 힘 좋은 사람들도 좀 붙여주세요. 뭐 이렇게 하면서 요구할 수 있는데 그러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냥 아버지 말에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것, 핑계와 변명이 없이 나아가는 모습이 순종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도 이렇게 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요셉은요, 형들이 세겜 땅에 있는 것만 알았지 정확한 위치, 어디에 있는 것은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형들을 찾는데 찾지 못했습니다. 세겜에 가서 목초지라는 목초지는 다 둘러보았는데 찾지 못한 겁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자기에게 말을 걸지요. 너는 뭘 찾고 있느냐라고 할 때에 우리 형들을 찾고 있는데 좀 알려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니 그 사람이 마침 그 형들이 이제 여기에 목초지가 끝났으니 우리는 도단으로 가자라고 하는 말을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너희 형들은 도단으로 갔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지요.
여러분, 그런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발길을 돌려서 또 도단이라는 곳으로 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겜에서 북쪽으로 또 30km 떨어진 곳이 도단이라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은 책임감이 투철합니다. 난관에 부딪혔는데 거기서 그냥 있지 아니하고 어떻게 합니까? 또 도단까지 가서 자기의 책임을 다하려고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난관에 부딪혀도 어둠에 부딪혀도 또 끝까지 찾아나가고 끝까지 책임을 완수하는 그러한 집념, 이것을 우리는 책임감이라고도 하고 사명감이라고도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지요. 복음을 전하라, 복음의 증인이 되라, 빛과 소금이 되고 너희는 편지와 향기가 되어서 주님의 사랑을 이곳 저곳에 전하는 그 임무, 그 사명, 여러분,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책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끝까지 완수하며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형들에게 있어서 이 야곱은 달갑지 않은 인물입니다. 이 멀리서 형들이 요셉이 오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이 야곱을 죽이기로 마음 먹고 환영하지 않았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8절에 보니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렇죠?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서로 뭐하기를 꾀하였다고요? 죽이기를 꾀하였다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형들이 반가워 달려갔겠지만 형들은 멀리서 요셉이 달려오는 것을 보고 전혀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환영해 주기는커녕 안부를 묻기는커녕 그냥 그를 죽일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거 보면 참 인간관계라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들은 멀리서 19절에 보니 요셉을 보며 뭐라고 얘기합니까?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냥 글자만 보면 참 좋은 의미로 이야기하였겠다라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아냥거리는 이야기입니다. 비아냥대면서 야, 저게 그냥 꿈꾸는 자가 온다, 꿈꾸는 요셉이 온다 라고 하면서 비아냥거리는 그러한 말투로 이 요셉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도 멀리 집에서부터 100km가 넘는 이곳까지 와서 안부를 묻고 달려왔기 때문에 좀 그래도 그래 고생했다라고 하는 이 안부를 좀 한번 해줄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단번에 무슨 생각합니까? 죽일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만큼 형들은 요셉에게 쌓인 게 많다라는 것을 반증해주는 대목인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 속에 순간순간 터지는 것이요, 그냥 터지는 게 아닙니다. 갑자기 터지는 게 아닙니다. 쌓이고 쌓여서 터지는 것입니다. 감정과 일들이 쌓이고 쌓여서 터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너희가 안 좋은 감정, 분노하는 것이 있다면 하루를 넘기지 말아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설교도 하였지만요, 여러분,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성전에 와서 이 제단 앞에 예물을 드리기 전에 너희가 원망 들을 만한 일들, 안 좋은 어떤 관계들이 있다면 이거 내려놓고 먼저 가서 화해하고 화목하고 돌아와서 뭐 하라고요? 제단에 예물을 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배받기를 원하시는데요, 우리 마음 가운데에 그러한 분노, 또 그러한 원망, 그러한 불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자체를 하나님은 꺼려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관계가 좀 해결되고 그러한 정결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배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참 쉽지 않은 인간관계의 모습이지만 가능하면 우리가 말씀 안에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 분노와 잘못된 감정들이 쌓일 때 하루를 넘기지 않고 그 사람과 가능하면 빨리 화해하고 화목한 관계를 이루면서 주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찌되었던 요셉의 형들은 그렇게 안 좋은 감정들을 계속 쌓고 살았습니다. 과거에 아버지와 식구들이 있는 곳에서 자신들의 허물을 드러내고 그냥 직선적으로 그냥 막 이야기하며 잘못된 것을 이야기하였죠. 여러분, 그런 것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럼에도 참고 참았는데 또 시간이 지나서 요셉은 자기의 꿈을 통하여서 두 번이나 뭐라고 얘기합니까? 형들의 볏짚단이, 곡식단이 나의 곡식단에게 절을 하는 것. 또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것. 형들의 별과 아버지 어머니의 그 해와 달이 나한테 절을 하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며 형들은 또 그 감정을 쌓고 있었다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 이 멀리 이제 도단 땅이라는 곳에서 이 멀리서 꿈꾸는 자 요셉이 올 때에 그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생각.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들의 그 계획은 얼마나 큰 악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이들은 여기서 요셉을 죽이고 그리고 은닉할 생각을 하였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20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20절 시작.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아멘. 그렇죠. 원래 죽이고 은닉하고 아버지께는 사나운 짐승이 잡아먹었습니다. 이렇게 그냥 둘러대면 된다라고 이미 모든 시나리오를 다 만들어 놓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 중에서도 이 대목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를 죽이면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보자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 요셉을 죽여서 이 꿈꾸는 자의 이 요셉의 꿈도 죽여버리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이 꿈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완전히 그를 없애고 그의 꿈도 죽여버리자라는 그런 의미로 이 이야기를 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여러분, 그런데 형들은 그 꿈이 그냥 요셉이 꾼 꿈이 아니라는 것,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는 그 사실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은요, 인간이 죽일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순간만큼 악한 영이 형들에게 임하여서 바로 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죽이고자 하였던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악한 권세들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죽이려고 하여도 교회와 성도가 품고 있는 하나님의 꿈을 죽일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목적이 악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꿈들을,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고 넘어뜨리고 이 세상에서 그 꿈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달려가라고 그렇게 유혹하고 미혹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꿈은 결코 무너뜨릴 수 없고 죽일 수 없다라는 그 사실, 여러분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들을 마음에 품고 우리가 주님 은혜 아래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꿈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늘 기도하는 꿈을 꾸는 믿음의 연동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꿈을 잃어버리는 자는요, 그러한 성도들의 인생은 비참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꿈을 꾸지 않고 꿈이 없고 살아가는 인생들을 여러분 보십시오. 얼마나 표류하며 살아갑니까? 그냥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고통이고 혹은 지겹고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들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고 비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루하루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그 꿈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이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쓰며 애쓰는 겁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이고 또 직장에 있는 우리 어른들, 우리 모든 또 일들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일들 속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나아가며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꿈과 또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가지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복음도 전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쳐나가는 그러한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들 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신다. 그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꿈과 비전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도 교회도 국가도 꿈을 잃어버리면 표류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산으로 가는지 강으로 가는지 어디로 가는지 완전히 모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악한 영들은 하나님의 꿈을 죽이려 하고 세상 가운데 표류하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 악한 권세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 가운데 형들이 그러한 마음을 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형들은 요셉을 향하여 칼을 들었습니다. 성경에는 여러분, 그러한 분노를 빨리 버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러한 분노하는 마음을 버리지 않으면 결국 죽음으로 이 모든 것을 이제 결과로 나타내려고 하는 그러한 악한 모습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중에서 첫째인 르우벤이 자기가 나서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요셉을 좀 구원하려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1절에 보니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만 보면 이게 좀 장자이니까 형 노릇을 좀 하는구나. 좀 형이니까 좀 이렇게 동생들을 좀 다 이렇게 다독이며 마음을 이렇게 좀 선하게 먹자 하는 말들을 좀 하는구나 하면서 이 르우벤이 착한 사람이다라고 오해하기 쉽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르우벤은 착한 사람은 아닙니다. 35장 22절을 보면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동침하는 그런 죄악을 벌이는 자가 이 르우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국에는 그는 장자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 장자권을 상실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야곱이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힐 때에 그 의미를 이야기하였죠. 장자로 세울 그러한 의미를 두고 야곱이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혔다. 여러분, 르우벤이 그것을 몰랐을까요? 분명히 알고 짐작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채색 옷을 입고 요셉이 나타났을 때에 내가 빼앗겼던 장자권이 지금 아버지가 요셉에게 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구나. 여러분, 그러면 이 루후벤의 마음에 이 요셉은요, 자기의 적과 같은 인물입니다. 얘를 없애버려야겠다. 여기에 오히려 동참하는 것이 맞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보십시오. 하나님은 루후벤의 마음을 일으키셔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도 장자의 마음을 일으키셔서 하나님께서 이의 생명은 건들지 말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 자체는요, 루후벤이 착해서라기보다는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바로 우회도로로 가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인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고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생각지 않은 인물들을 통하여서 우회도로로 가게, 악한 그러한 권세와 악한 길에서 우리를 건지셔서 우회하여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그러하였습니다. 다윗의 가장 친한 친구가 요나단이었습니다. 요나단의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사울 왕이었습니다. 사울 왕은 이 다윗을 죽여야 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자기의 사위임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을 죽여야 했습니다. 왜요? 사람들은 자기를 보면서 천천히요 라고 하지만 이 다윗에게는 만만히요 라고 하면서 이 다윗을 더 좋아하고 이 다윗이 이제 우리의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백성들의 마음을 읽었기 때문에 저를 죽여야 내가 왕위를 계속 이어갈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사울의 마음이었죠. 그래서 이 다윗을 죽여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울이 죽이려고 하는 이 계획 가운데에 다윗을 살려준 이가 누구입니까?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이 그를 살려주고 광야로 도망칠 수 있도록 그 길을 이제 놓아줍니다. 여러분, 사실 사울이 왕이 되고 사울이 죽으면 그 왕위를 누가 이어받아야 됩니까? 아들인 요나단이 이어받아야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자기에게 있어서는 적과 같은 인물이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 속에서 이 요나단은 참되고 잘된 것을 생각하였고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다윗을 살려주고 우회도로로 갈 수 있도록 다른 길로 좀 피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하나님의 그 손길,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이 섭리는요, 정말로 인간의 생각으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 속에 위기를 만날 때에 고난과 시련이라고 말하는 그러한 위기와 어려움들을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일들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우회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셔서 그 길로 피신하게도 하고 또 뺑 돌아가며 수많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그 길을 통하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만나는 우회도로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 세상에 가서 최악의 결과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우회도로는 최악의 결과가 아니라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 인도하는 아름다운 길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비전, 하나님의 그 꿈을 이 세상의 악한 권세에 넘겨주거나 또 그들의 계획 가운데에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회도로를 만드시고 다시 길을 만드셔서 그 길을 통하여 피하게 하시고 그 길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꿈과 비전의 놀라운 결과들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힘듦과 어려움이 있죠. 힘든 인생의 길 가운데에 주님을 바라보고 주를 의지하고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우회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시고 또 그 길 가운데에 하나님 길이 없잖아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에 길을 내시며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중고등부, 청년부, 우리 모든 또한 어르신들 다 있지요. 우리의 인생의 어려움들을 겪을 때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꿈, 요셉처럼 주님의 꿈을 꾸고 그것을 간직하는 자들에게 우회도로를 만들어 주셔서 우리를 피할 길로 또 하나님의 길을 계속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때에 세상 속으로 빠져들지 말고 하나님, 우회하고 돌더라도 이 길을 통하여 내가 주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한없는 은혜와 축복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이 6월 한 달에도 주님의 은혜를 맛보시며 주님의 은혜 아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연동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